시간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웠어요. 피타고라스 정리란 어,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이다 라는 게 피타고라스 정리였는데, 지금 이번 시간에 궁금한 거는 혹시 그러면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 이거 제곱을 성립하면 얘는 직각삼각형입니까? 를 물어보는 거야. 즉 직각삼각형이 되는 조건을 물어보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 갔어요? 네, 그래서 지금 위에 생각열기에서 세 가지 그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각각 한번 구해보고 나서 각 C의 크기를 보면요. 직각일 때만, 직각일 때만 이 길이의 비가, 길이의 이 공식이 성립한다는 걸 알아낼 수 있거든요. 관찰로서. 그래서 여러분, 세 변의 길이를 에이비씨라고 뒀을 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요거 제곱이 되면요. 그때는 이 C가 빗변의 길이가 되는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직각삼각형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려면 이 세 변의 길이가 요런 공식이 성립하는지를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어, 보기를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요. 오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이 십삼의 제곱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얘가 빗변이 되는 직각삼각형이 맞아요. 근데 삼, 오, 육 볼게요. 삼의 제곱 구, 오의 제곱 이십오, 육의 제곱 삼십육. 이건 성립하지 않죠. 그럴 때는 얘를 직각삼각형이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네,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고 문제 이 번, 삼 번 풀어보고 피타고라스 관련된 문제를 좀 더 풀어볼게요. 고생했어요.